네, 저는 90기로 들어온 차차라고 하고요. 네, 저 남편이랑 같은 취미 가지고 싶어서 같이 나왔고요. 아, 오늘 춤추시는 거 보니까 보기만 해도 너무 재밌고 저도 그렇게 같이 춤추면서 재밌게 살고 싶습니다.
아, 됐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90기 이번에 새로 들어온 나카타라고 합니다. 와이프 추천으로 처음 이제 오게 됐는데 오늘 분위기 보니까 많이 좀 알아야, 춤 좀 알아야 제게 좀 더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좀 많이 노력하고 많이 배워서 같이 분위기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89기 윤슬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가 다니던 바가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여기로 오게 됐고요. 그래서 이 비바바는 정말 오래오래 이렇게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떨결에 나오신 우리 쿠아님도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77기 쿠아고요. 링마 도우미라고 있습니다. 강습생분들이 좀 올출 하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고요. 막강이랑 졸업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분은 자리가 너무